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입니다. 미국 법무부가 북한 돈 세탁에 연루된 싱가포르와 중국 기업 세 곳에 대해 317만 달러 몰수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국무부는 북한이 연기한 미북 고위급 회담 개최를 위해 접촉을 이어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칸희 기자입니다.
미국 법무부가 미 연방법원에 제기한 317만 달러 몰수 소송의 대상은 싱가포르의 기업 한 곳과 중국의 밀랍 제조업체와 목재업체 등 세 곳입니다. 법무부는 이들 기업들이 달러를 이용해 제재 대상인 북한의 은행들과 거래한 혐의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 은행들은 이렇게 세탁된 자금을 이용해 북한 정권에 필요한 물품을 확보했으며 미국 금융시장의 불법적 접근도 가능했다고 밝혔습니다. 마이클 디리온 FBI 특별수사관은 북한이 대북 제재 회피 방법을 지속적으로 찾아내고 있다면서 미국 달러를 이용한 제3자 거래를 하는 기업들은 상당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무부는 북한이 연기한 고위급 회담이 언제 개최될지를 묻는 브리핑 질문에 일정 언급 없이 북한 측과 자주 접촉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We have our special representative, Steve Biegun, who's leading those conversations. We have those types of conversations, meetings at various levels, from secretary level to Steve Biegun's level to the working level.
또 북한이 미국의 양보를 전제로 영변 핵시설 사찰을 허용하겠다고 전했다는 최근 보도에 대해서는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4차 방북 때 김정은 위원장이 합의한 내용이라며 김 위원장이 약속을 지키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미 중앙정보국 CIA는 미북 고위급 회담에 참여해온 앤드류 김 코리아 미션 센터장이 조만간 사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존 볼튼 백악관 보좌관은 오는 30일 아르헨티나에서 열리는 G20 정상회의 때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한국 대통령을 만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김칸입니다.
북한은 사이버 범죄를 통해 다른 나라들이 위험하다고 판단해 꺼리는 공격까지 서슴없이 감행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대북 제재 때문에 국가 차원에서 해킹을 통한 거액을 탈취하는 유일한 국가라는 것입니다. 조은정 기자입니다.
워싱턴 DC에서 열린 전략국제문제연구소 CSIS 토론회에 참석한 마이클 로저스 전 미국 국가안보국 NSA 국장은 북한을 사이버 공간에서 돈을 훔치는 유일한 범죄 국가로 지목했습니다. 가상화폐 거래나 국가의 은행 시스템을 공격해 거액을 훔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Generate revenue in the form of stealing cryptocurrencies, bitcoins, and secondly, going after the global banking system to steal money.
I've never seen another nation state do that.
이어 북한은 핵 미사일 개발로 인한 제재의 영향으로 대내외 경제 활동이 어려워지자 사이버 공간을 악용해 자금을 확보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지난 2014년 소니 영화사 해킹처럼 미국 공격을 서슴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They're willing to do things that most nation states just would go, ooh, boy, that's pretty risky. Perhaps this is going to trigger a response. Their risk calculus seems to be very different.
버마 대사를 역임했던 데릭 미첼 전 국방부 동아태 수석 부차관보도 북한은 사이버 공격을 비롯한 여러 방법으로 미국의 안보를 위협하고 있다면서 강력히 대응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That is part of the problem, I think, is we put too many. We have to demonstrate there's a cost to what they're doing. And if that means we have to take certain types of coercive action in return beyond sanctions.
미첼 소장은 또 대북 압박 수위를 높일 여지는 아직도 많다면서 동북아 안보를 위해 국제사회는 힘을 더 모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남북철도 연결 공동조사에 대한 대북 제재 면제 조치는 조사에만 국한된 것이라고 유엔 안보리 관계자가 밝혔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이 관계자는 26일 이와 관련된 VOA 질문에 이번 제재 면제는 남북철도 연결 사업 자체에 대한 것이 아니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대북제재위원회를 이끌고 있는 네덜란드 대표부의 관계자도 실제 철도 연결 사업을 시작하려면 제재 저촉 상품이나 물건 전달 등을 위한 별도의 승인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관세청은 19만여 달러를 항공편으로 밀반출하다 붙잡힌 북한인에 대해 러시아 범죄 코드 201 조항에 따른 조치를 검토하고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블라디보스톡 관세청은 해당 북한인에 대한 조치 등을 묻는 VOA 질문에 현지 언론 보도를 인용하며 이같이 답했습니다. 러시아 범죄 코드 201은 다량의 현금을 불법 반출할 경우 최대 4년의 징역형과 반출 금액의 15배에 해당하는 벌금을 물릴 수 있습니다. 한국 내 이산가족단체와 북한 인권단체 관계자들이 이산가족 문제에 대한 한국 정부의 조속한 해결을 촉구했습니다. 1천만 이산가족위원회 등 단체들은 27일 서울 청와대 앞에서 집회를 열고 이산가족은 자국에 돌아올 수 있는 이동의 자유와 가족 결합권이 있다면서 한국 정부는 남북 대화에서 100명이 아니라 1000명 이상 참여하는 상봉 등 보다 적극적으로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 VOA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